해군기지 몰아내, 평화의 섬 만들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돈이 없는 사람도 다 함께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로운 제주도를 원한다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돈이 없는 사람도 다 함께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로운 제주도를 원한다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아름다운 강정마을 사랑하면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해군기지 반대하면 더욱 크게 외쳐봐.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강정마을 파괴 해군 꼴도 보기 싫어요. 제주 바닥 망가뜨린 해군기지 싫어요. 아름다운 평화의 섬 함께 만들어가요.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불법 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해군기지 몰아내, 전쟁기지 폐쇄해요. 평화의 섬 제주에서 해군기지 몰아내. 거짓말과 폭력으로 세운 기지 몰아내. 주민 동의 얻지 못한 가짜기지 몰아내. 온갖 위법 편법 탈법 군사기지 몰아내. 전쟁훈련 중단하라 군사기지 몰아내. 이지스함 핵잠수함 항공모함 싫어요. 돌고래가 뛰어노는 바다가 좋아요. 아름다운 바다를 함께 만들어가요.
한국이란 나라에서의 삶이 전쟁처럼 느껴졌다면, 아니, 그저 살아남길 비는 보루처럼 느껴졌다면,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면, 대신 죽을 누군가를 찾아 헤맸다면, 그건 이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일 거야. 이해할 수 없는 뭔가를 없애버려야 할 것 같았다면, 그래서 그게 하는 길을.